근데 외국을 많이 다니다 보면 나 무시받은 거 맞지 지금? 이런 상황들이 레스토랑이나 어디 샵에서 있잖아요.
나는 너무 테라스에 앉고 싶은데 자꾸만 안으로 들어가래요.
음,
약간 이거는 동양 사람들을 못 앉게 하는 건가라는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지금 식당 얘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두 분도 이제 외국에 오래 사셨고 처음 가는 동네에 가면 어떻게 맛집을 찾으시는지 난 그것도 궁금해요.
저는 최대한 활용해요.
프라이드 치킨 시켰다. 어떤 주류를 페어링해서 드십니까?
비어.
저는
완전 반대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 홍신애 셰프님과 함께하는 프렌즈 시간이 왔고요. 오늘 프렌즈에 모시게 된 분은 정말 사심 가득히 채워서 제가 예전부터 구독자로 너무너무 좋아하던 전 세계 와인 채널 중에 아마 이 채널이 제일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인킹님 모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 완전 완전 팬이잖아요.
감사합니다.
초창기 때부터 팬.
근데 또 와인킹님을 제가 보게 된 계기가 의외로 주변 사람들이 너랑 이미지가 닮았어, 형 동생 아니야, 막 이러는 거예요.
제가 두 분을 같이 놓고 보기 전에는 약간 닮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같이 보니까 또 다르죠?
<laughs> 이렇게 화면 붙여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너무 달라.
제가 볼 때는 생김새가 실제로 비슷하다기보다는 저도 독일에서 태어나서 미국에도 살아보고 한국에도 있었고 여러 곳을 좀 다니다 보니까 짬뽕된 문화적인 특성이 있잖아요. 근데 와인킹님도 채널에서 드러났지만 굉장히 많은 언어를 유창하게 하시잖아요. 스페인어, 독일어, 이태리어, 프랑스어.
너무 부러워요.
아, 예, 아닙니다.
그래서 약간 그 여러 나라에 살아봤던 한국 사람의 문화적인 짬뽕의 느낌이 좀 비슷하게 사람들이 보셨지 않나. 그러니까 저의 짐작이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느끼하세요.
약간.
아니, 본인도 같은 버터커가 저한테 그러시면 어떡합니까?
아, 그래서 반성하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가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하느라고 식사 시작을 못했는데 이게 식기 전에 얼른 오늘의 요리 소개해 주시죠.
네. 지금 이제 날씨가 쌀쌀해졌어요.
네.
그래갖고 이 배추랑 무 이런 게 호박 이런 게 좋을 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겨울, 가을 채소들을 조금 구웠어요.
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그 멸치를 끓인 소스예요. 장동선 박사님이 가을에 오시면 항상 이거 두 접시씩 클리어 하시는 그 메뉴.
어,
맞아요. 한 접시로 안 돼. 너무 맛있어서.
이거 항상 하나 더 주세요를 항상 하시는.
저도 여기 딱 왔는데 이게 제일 눈길이 많이 가더라고요.
채소를 좋아하시네요.
예.
이거는 저희가 양평에서 길러오는 쌀인데 이 쌀이 제 이름 붙어 있어요. 홍신애 쌀이에요. 이거를 껍질을 반만 깎아서 오븐 도미 형태로 도정을 한 다음에 그 제주도 버섯을 넣고 만든 리조또고요.
어, 예. 어,
그리고 여기는 겨울 굴하고 그리고 영국에도 없는 피쉬앤칩스하고 같이 돼 있어요.
예. 예.
맛있게 드세요.
와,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식사와 와인이 또 있어야 되니까 와인킹님이 가져오신 페어링
예. 예.
너무 궁금해.
어떤 와인 볼 수 있을까요?
예.
5병의 와인을 준비해 왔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요?
예, 요거는 저 페이바스크 와인이에요. 바스크 지역 와인이고요.
아,
이쪽 지역에서 엔초비랑 채소를 소비를 많이 하거든요.
바스크. 오, 일부러 이 멸치 소스나 이거와,
그럼요.
같이 매칭해서.
예. 요거는 이제 리조또랑 먹으려고 가져왔어요.
키안티 클라시코. 제가 와인 입문을 키안티 클라시코로 했어요.
아, 예.
아,
와인 한 번도 모르다가 와인 좋아하는 독일 삼촌이 마셔봐 해가지고 한 모금 마시고 와인의 세계에 눈을 뜬 와인이 키안티 클라시코.
예. 아, 그래요? 잘 가져왔네요, 그럼. 요거는 원래 처음에 시작 그 첫 번째 메뉴로 주셨던 요 굴튀김하고 피쉬앤칩스랑 같이 하려고 가져왔고요.
오, 보나발. 와, 오늘 너무 신난다.
예, 신나죠?
<laughs> 아, 나 이렇게 찐 텐션 올라오면 안 되는데 오늘 방송 못 하는데 그러면 아 진짜.
<laughs> 한국인은 이렇게 상이 가득해야지 또 신나죠.
아,
제가 먼저 독이 있나 없나 체크를 하고요.
감사합니다.
기미상궁.
예, 그죠.
김이상군.
<laughs> 이 와인 tasting을 해야 되면은 그 와인 tasting을 하는 사람은 어떤 걸 염두에 두고 뭘 tasting 해야 되나요?
와인 맛이 이상한지 아닌지만 점검해 주면 돼요.
저희는 이제 저는 식당을 하고 있잖아요. 저희가 이태리 와인 위주로 팔아요. 특히 이제 남자 여자 커플이 오시면 처음 만났을 때 이런 일이 많아요. tasting을 하잖아요. 처음에. 이거 맛이 없는데요? 이래요. 고른 와인이 맛이 없다고 빠꾸 시킬 수 있습니까?
그거는 아니죠.
그쵸.
예. 그건 음식하고 똑같이 음식을 내가 결정해서 주문을 했는데 내가 맛을 봤는데 별로다. 다른 걸로 바꿔주세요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운 거랑 똑같죠.
그러면 와인을 바꿀 수 있는 경우가 뭐예요?
와인에 문제가 있을 때요. 그러니까 음식이랑 똑같이 음식을 딱 씹었는데 이렇게 했는데 돌이 이만한 게 나왔어요.
아,
이빨이 깨지려고 그래요. 그러면 이건 아니잖아요? 라고 환불이라든지 교환을 요청할 수 있죠. 와인도 마찬가지로 와인을 딱 맛봤을 때 코르크 냄새, 부쇼네가 심하다. 아니면 얘가 완전히 맛이 가서 산화됐다. 그런 문제가 있을 때 교환이나 환불을 이제.
그러라고 tasting을 시키는 거죠.
그쵸.
맞아요.
와인 tasting의 목적은 맛있는지 맛없는지 보는 게 아니다.
맞아요.
이거는 와인의 상태를 체크하는 게 사실 tasting이다.
그래서 한국의 와인 문화가 처음 들어왔을 때 당황했던 게, 이게 tasting이라는 건 아니까 사람들이 맛을 보라고 해요. 맛을 봤는데 상했어. 아, 이거는 지금 코르크가 들어서 상했습니다 라고 돌려주는데 웨이터가 하는 얘기가 비싼 와인인데요. 뭘 모르시네요. 비싸건 싸건 모든 와인은 몇 퍼센트는 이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tasting이라는 걸 하는 거죠. 이거는 사실은 와인 회사 입장에서도 무조건 환불해주는 거니까 환불해주는 게 맞는데, 와인 문화를 모르던 입장에서는 환불을 안 해주고 비싼 건데 지금 뭘 모르시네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옛날에는 있다가 요즘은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많이 발전했으니까.
지금은 없어요.
저는 프랑스에서도 많이 겪었어요. 특히 비싼 레스토랑, 미슐린 스타 있는 레스토랑에 가면은 이 사람들이 자기가 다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 웨이터들이 부심이 너무 세.
네. 근데 사실은 거기에 온 손님들이 와인을 더 잘 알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죠.
와인 맛은요.
그쵸.
딱 가서 맛을 봤는데 이건 분명히 와인에 문제가 있어요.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와가지고 그 사람이 맛을 봤는데 손님 이거는 괜찮습니다. 제가 맛을 봤을 때는 분명한 bouchonné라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얘기를 한 거고, 사실은 그거를 느낄 수 있는 한계치는 사람들마다 다 다르잖아요.
맛의 감각이 다르죠.
음.
네. 그래가지고선 그 사람보다 제가 그 부분을 더 잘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딱 얘기를 했고, 저한테는 분명히 문제가 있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사람은 거기서 딱 이제 컷을 하더라고요.
음.
자기 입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너는 살아.
네.
근데 이게 사실은 인종차별일 수도 있잖아요. 그 컨텐츠도 몇 번 하셨었잖아요.
저는 많은 경우에 인종차별이 아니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싶어 해요. 우리나라 특히 컨텐츠 요즘에 인종차별 컨텐츠도 많고 동양인들이 나가서도 인종차별을 당하는 경우도 많고 그러는데, 제가 많이 나가는 나라는 특히 이제 프랑스가 많은데 프랑스 사람들은 무심하거든요.
음.
그래서 인종차별이라기보다 그냥 자기네 나라 사람들 대할 때도 약간 무례하게 대하는데, 그걸 우리나라 사람이나 이제 아시아 사람들이 딱 느꼈을 때는 인종차별을 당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서,
맞아요.
음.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레스토랑에서 bouchonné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말로 풀어내죠. 당신한테는 이제 그 seuil de perception이라고 해서 그 한계치거든요.
당신의 인지의 한계치.
그쵸. 거기에 나보다 분자수가 좀 더 많아야 되는 경우기 때문에 나는 거기에 좀 더 섬세해서 내가 좀 더 잘 잡아내는 경우일 것이다.
음.
그렇게 이해해 줬으면 좋겠고, 저한테 문제가 있는 와인이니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 라고까지 딱 얘기를 하면은 웬만하면 바꿔줘요.
음. 바꿔주죠.
네, 뒤에 가서 무슨 욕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바꿔주죠.
아, 음.
이게 약간 문화 차이가 있는 게 유럽의 경우에는 논리가 통해요.
음.
그러니까 내가 충분히 논리적인 언어로 교양 있게 표현을 하면 상대방이 그 논리를 반박할 수 없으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게 국룰이에요.
아, 그건 맞아요. 예.
근데 유럽만 그렇고 미국이나 남미만 가도 아, 이 논리로 안 돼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오히려 약간 감정에 호소하면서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이러면서 내가 진짜 중요한 클라이언트 데려왔는데 내가 지금 가오가 안 서잖아.
네.
그러면서 팁을 딱 이렇게 주면서 제발 좀 이 상황에서는 나 좀 도와주면 안 되겠니? 나 이 레스토랑 자주 오고 싶고 단골이야. 이렇게 감정에 호소하면은 오히려 남미나 미국의 경우에는 아, 그렇지 라고 또 이렇게 가는데 내가 논리로 호소를 할 때 되게 재수 없어가지고 오히려 안 들어주는 경우도
되는 경우가 있다.
아, 맞아요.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게 나라마다 조금 문화 차이가 있어요.
저는 이제 미국에 십몇 년 살았잖아요. 본인한테 팁을 주는 테이블에만 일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자기 담당 웨이터나 웨이트리스가 가능한 시간이 있을 때까지 손님도 기다려야 돼요. 그렇잖아요. <laughs> 그래서 무한정 기다리는 거예요.
그렇죠. 예.
저 친구가 저쪽 테이블 끝내고 올 때까지.
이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무시를 하거나 그래서는 아니고 그냥 너무 자본주의의 흐름에 따르는 거예요. 본인한테 돈 주는 테이블에서만 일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사람 놀고 있는데, 이 웨이트리스는 놀고 있는데 왜 우리를 안 봐주는 거야?
음,
이 사람은 안 봐요, 우리를. 이 사람은 다른 테이블 담당이에요.
음.
근데 이것도 이해를 하셔야 돼요.
내 담당이 중요하구나.
네, 내 담당이 따로 있어서 그쪽하고만 커뮤니케이션이 됩니다.
그러면 오히려 그런 거 되나요? 한국에서 하는 것처럼 이제 어르신들이 가끔 5만 원짜리 하나 꺼내가지고 잘 부탁합니다 이렇게 탁탁탁 넣어드리는 거, 요거 미국에서 통합니까?
돼요.
해보셨어요?
네.
어,
왜냐하면 이 식당에 여러 번 갔는데 이 웨이트리스가 이제 이런 경우에 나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아, 얘 내가 동양애고 동양 조그만한 여자애라서 나를 잘 안 본다라는 느낌을 두세 번 받게 했어요.
음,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몇십 불 쥐어줘요. 그러니까 내가 어차피 오늘 많이 먹을 거니까 얼마나 먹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내가 팁 먼저 줄게.
음,
우리 테이블 좀 잘 부탁해 까고 얘기해요.
음,
그렇게 하면 계속 와요.
음.
계속
되게 자본주의적이구나.
아, 그건 진짜 좋은 팁인 게요. 사실 동양 문화엔 팁 문화가 없잖아요.
네.
없기 때문에 특히 미국 같은 데 딱 가면은 사람들이 봤을 때 아시아에서 왔어요. 영어를 하는데 그쵸.
팁 문화를 잘 몰라.
예, 미국 영어가 아니에요. 나 이 테이블은 팁이 잘 안 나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예, 서비스를 잘 안
처음부터.
신경을 덜 쓰지.
해줘요.
맞아.
예, 그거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근데 아예 이게 이제 어떤 사람은 받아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또 이나마다 안 받는 웨이터도 있어요.
음,
너네가 나중에 계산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지 마라. 네가 룰을 잘 모르네.
음,
원칙주의자야.
근데 웃으면서 한 두 번 더 권하는 거예요.
음.
난 오늘 빨리 먹고 가고 싶어서 좀 빠른 서비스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게 rapid 서비스를 위해서 이걸 좀 받아주면 안 되겠니? 하면 결국은 받아요. 왜냐면 돈이거든.
그리고 거기서 안 받더라도 아, 이 사람은 처음부터 이렇게 나한테 팁을 주겠다고 의사 표현했으니까 나중에 계산할 때 팁을 챙겨주겠구나 라는 믿음이 이미 있는 거죠.
더 잘 봐줘요, 그래서. 약간 이것도 그래서 제가 터득한 노하우 중에 하나예요. 내가 동양인으로 생판 백인 동네에서 살다 보니까 <laughs> 이런 노하우가 생기더라고요.
음, 아, 음.
그리고 혹시 그 팁 독박이라는 거 아세요?
팁 독박이 뭐예요?
요즘에요, 뉴욕이라든지 LA라든지 샌프란시스코 이렇게 약간 대도시에 가면요, 되게 희한한 영수증이 보이더라고요.
예.
저는 이제 미국에 오래 살았으니까 옛날 같으면 절대 없었어요.
예.
근데 보면은 그 서비스 차지가 붙어 나오는 게 있어요.
아, 예.
원래 그러면 안 되거든요.
아, 예.
근데 보통은 서비스 차지를 우리가 결정을 해서 나중에 보면은 팁 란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뭐 15불, 35불 이렇게 쓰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게 몇 프로인지 결정하는 건 사실 손님의 권한이에요.
근데 나 이게 처음부터 나오는 거구나.
근데 처음부터 서비스 차지가 20% 정도가 붙어가 나오고 그리고 밑에 팁 란이 또 있어요.
음. 또 따로 있어요. 예, 그러면,
이 영수증을 되게 잘 봐야 돼요. 그래서
그러면 요건 사실 팁 낼 필요가 없는 거죠.
음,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관광객들은 사실 그리고 영어를 만약에 잘 모른다라고 하면은 팁란이 공란으로 있으니까 여기를 또 써요.
그쵸.
내가 40불을 먹었으니까 8불 50은 내야겠다. 또 써요.
음,
그럼 이게 팁이 이중으로 나가는 거예요. 사실 원래 가격도 먹은 게 40불이 아닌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진짜 자세하게 봐야 돼요.
음.
근데 외국을 많이 다니다 보면 피하고 싶지만 못 피하는 상황이 나 무시받은 거 맞지 지금? 나 좀 무시당했는데?
음.
이런 상황들이 레스토랑이나 어디 샵에서 있잖아요. 기분 나쁘게. 경험해 보신 적 있나요?
제가 제일 많이 당했던 것 중에 하나는 나는 너무 테라스에 앉고 싶은데 또 파리에서 많이 그래요.
음.
테라스 자리도 비었고 자꾸만 안으로 들어가래요. 또 이게 reserve 됐대요.
아, 예.
근데 사실 reserve 됐는데 계속 비어 있거든요. <laughs> 내가 다 먹을 때까지.
음.
근데 이게 몇 번 이게 겪고 나니까 약간 이거는 동양 사람들을 못 앉게 하는 건가라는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사실은 그거는 진짜 알기가 어려운 게요. 저도 그런 경우를 이제 많이 겪었는데 진짜 reserve 된 예약석인 경우가 많아요. 다만 그거를 우리나라에선 테이블 위에다 이렇게 보이게 올려놓는데 그 사람들은 종이 위에다가 그걸 써놔요.
맞아요.
자기네들이 보는 그 예약석.
직원용.
예, 그런 경우가 제일 많고, 물론 악의를 갖고 그 예약석이 아닌데도 예약한 것처럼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 이제 테라스로 나가죠. 여기 이렇게 테이블이 많은 게 있는데 이 중에 빈 게 있는지 없는지 체크 좀 해주세요.
아, 정확하게 전달을.
예, 그러니까 8개 테이블 중에 손님 한 분 계시고 7개의 테이블이 있는데 7개 테이블이 전부 다 예약이 돼 있는지 체크 좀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그 사람들이 좀 위화감을 느껴요.
오, 좋다.
예, 자기가 생각했을 때도 7개 중에 7개의 테이블 전부 다 예약이 돼 있다고 얘기하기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다.
정확하게.
그러면 테이블 하나 주는 경우, 오픈해 주는 경우 많이 있어요.
좋다.
그럼 그걸 불어로 어떻게 합니까?
근데 제가 볼 때 여기서의 포인트는 불어가 아니에요.
<laughs> 예, 맞아요.
여기서의 포인트는 논리예요.
논리.
그러니까 사실 유럽이라고 그러면 독일, 프랑스, 이태리 다 사실은 유럽의 기본으로 통하는 게 내가 명분을 가지고 있으면 뭐든 돼요.
맞아요. 예,
그 명분을 만드는 논리를 찾는 게 답이에요.
맞아요. 아무런 언어도, 그러니까 한국어 말고 다른 언어를 전혀 못하면은 어려움이 있어요. 근데 최소한 영어를 할 줄 알면은,
이태리어로 해도 되고 스페인어로 해도 돼요.
네, 그렇죠.
그게 전달만 되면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논리를 가져라. Why is that? 하지 말고 논리를 <laughs> 가져라.
명분. 네, 그렇죠.
그래서 되게 재밌는 게 저도 그런 거 당하거든요. 저기 다 reserve 돼 있어요. 다 예약돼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몇 시부터 예약이 시작하나요? 물어봐요. 디테일을.
맞아요.
그러면 애들이 지금이 7시인데 저 8시부터 예약 잡혀 있어요.
디테일하게 들어가고.
나는 딱 30분만 먹고 갈 거기 때문에 당신들의 예약이 끝나기 전에 충분히 테이블을 비워줍니다.
좋다, 좋다. 아, 이렇게.
약속할게요. 아주 친절하지만 논리정연하게 물어보면 반박을 할 수 있는 명분이 없으면 줘요.
일단 그렇게 시작을 해요. 시작을 하고선 저 같은 경우는 거기서 음식과 와인을 즐기기 위해서 가는 거거든요. 당신네가 서빙하는 음식과 와인 요거 맛있다, 요거 좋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은 그 사람들이 알아서 진짜로 예약이 돼 있던 테이블이라면은 요 테이블은 예약이 돼 있으니까 다른 테이블로 옮겨 드리겠습니다 라고 알아서 와서 얘기를 해요.
예의 바르게요. 좋네요.
제가 와이너리 방문을 할 때도 그런 경험이 있는 게요. 와이너리에 딱 가서 방문을 처음 해요. 저희 와이너리에서는 요 세 가지 와인을 이제 맛보게 해드립니다.
맛을 봐요. 맛을 보면서 그 와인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해요. 아, 여기 이 와인에서 이런 포인트가 있고 이런 매력이 있고 이런 게 좀 아쉽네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어느 순간에 그 와이너리 주인 같은 경우에 특히 이걸 제가 건드릴 때가 있어요. 그 사람이 이 와인을 만들기 위해서 평생 동안 해왔던 열정을 쏟았던 그 포인트를 제가 건드릴 때가 있으면은 그날은 그 와이너리에 있는 모든 와인을 다 열어요.
맞아.
그래가지고 막
그러니까 항상 어떠한 경우에서건 간에 약간 솔직한 입장 표명과 논리적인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하다네요.
그리고 제가 볼 때 세상 사람들이 제각각의 인종과 나라와 문화가 있다라고 하지만 다 인간이에요.
음.
그래서 인간의 뇌만 보면 사람들은 생각보다 비슷해요.
뇌과학자님 등장하셨네요, 드디어.
오.
<laughs> 드디어.
그래서 생각보다 비슷해. 그래서 마음을 여는 방법이 다를 것 같지만 중국에서도 베트남에서도 러시아에서도 독일에서도 미국에서도 결국 마음을 여는 방법은 똑같아요.
음. 음.
이 사람이 인정받고 싶어하는 포인트에 인정을 받았다라고 느끼면 베스트 프렌드가 되는 거고,
그건 맞아요.
와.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나를 존중하면서 나를 알아주고 나를 높여주는 마음을 가졌다가 전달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전달만 됐다. 그러면은 이 레스토랑과 이 가게와 나는 관계가 생기는 거죠.
말씀하셨던 게 너무 좋았던 게 많은 분들이 가서 이 소리만 안 냈을 뿐이지 사실은 그거랑
음.
태도에서.
태도에서 웨이터! 라고 이렇게 얘기한다든지, 우리 문화에서는 서빙하시는 분들이 다녔을 때 크게 소리를 내서 자기 의사를 표현한 게 중요하지만 다른 나라, 특히 유럽이라든지 그런 나라에서는 참고 기다리는 게 미덕이잖아요.
채소 너무 맛있어.
채소 진짜 맛있죠?
죄송해요, 말 끊어서.
아닙니다. 저도 <laughs> 음식, 솔직히 음식 얘기하고 싶었어요.
와인은.
이거 맛있는데. <laughs>
음식 얘기 먼저.
자, 일단 음식 얘기 먼저 하고 와인 넘어가죠.
음식 얘기 먼저 하시죠.
예, 이거 너무 이게 맛있어가지고 <laughs> 지금 까바를 또 추가로 따라 드린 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까바랑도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거예요.
까바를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 너무 느끼해.
자, 까바가 어떤 술인지도 설명해 주세요.
까바요. 까바는 이제 스페인에서 나오는 스파클링 와인이고요.
그러니까 샴페인은 사실 샴파뉴 지방의 스파클링 와인을 우리가 샴페인이라는 이름으로 알고 있는 거고, 까바는 스파클링 와인인데
예. 스페인
스페인.
스페인.
거고 독일은 젝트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그리고 이탈리아는 프로세코가 있고.
프로세코. 맞아요.
근데 이제 스페인은 까바고 거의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들어요. 전통적인 방식이라 하면 병에서 발효를 2차로 발효를 시키거든요. 1차는 와인 만드는 것처럼 만들고 병 발효를 2차로 시키는데 까바는 그걸 꼭 하고 포도 품종이 이제 조금 대체로 독특해요.
음.
사렐로, 파레아다, 마카베오 이런 것들 많이 쓰고.
근데 샴페인 만드는 방식이랑 까바 만드는 방식이 똑같잖아요.
예.
근데 왜 까바는 이렇게 천대받습니까? <laughs>
까바는요, 일단 땅이 싸요.
오늘 이렇게 가져온 이 까바 같은 경우에는 저렴하면서 좋은 거예요.
저렴하다는 게 대략 어느 정도의 가격대인가요?
얼마 정도 할 것 같으세요? 요 까바는?
한국에서 샀나요?
한국에서요.
한국에서
네.
아, 그러면은 4만 원?
샀어요. 저는 아마 유럽에서 샀으면 11유로 정도 했으려나? 12유로?
12유로. 요 한국에서 13,000원이에요.
어디서 13,000원에 이걸 사셨어요?
우리나라에서. 아, 이거 제가 하는 샵이 있는데 거기서 13,000원에 팔아요.
거기서 13,000원에 파시는 거예요?
수입은 다 다른 수입사에서 해요. 수입사들이 하고 제가 그 tasting에서 까바라는 카테고리에서 이제 가성비가 좋은 것들이 있으면은.
와, 근데 제가 원래 까바를 안 마십니다.
저도 원래 까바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근데 얘는 되게
예.
근데 굉장히 스무스하고 놀랍도록 맛있는데요?
청량감이 있는데요?
제가 와인킹님 만나면 꼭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네.
저는 페어링은 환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치맥 있잖아요. 치킨은 맥주.
같이 먹었을 때 훨씬 더 시너지가 나지만 맥주도 맥주 나름이지 어떤 치킨에 어떤 맥주를 먹느냐는 사실 개인의 취향이지 이게 모든 치킨에 모든 맥주가 다 맞는다라고는 저는 생각을 또 안 하거든요.
인정. 자, 그럼 프라이드 치킨 시켰다. 어떤 주류를 페어링해서 드십니까?
없다고 하면?
Weissbier.
그러니까 옥토버페스트에서 제일 많이 먹는 종류의 맥주.
예.
어떤 거 페어링 하십니까?
저는 기네스 같은 스타일의 스타우트.
예. 완전 반대죠.
네, 완전 반대예요.
저는 흑맥주과인데 기네스 같은 영국 스타일 흑맥주가 아니고 알코올 도수가 12도 나오는 러시아 흑맥주.
예. 아, 러시아나 벨기에 쪽, 그쪽 흑맥주요?
러시아 흑맥주는 이게 맥주인데 거의 와인급으로 맥주 마시는.
그렇다면 약간 그러니까 공식화 시키긴 좀 그렇지만 이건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라는 마리아조 한 예 두 개 정도만 들어주실 수 있어요? 늘 누구나 먹는 거 있잖아요.
예.
육개장 사발면, 떡볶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늘 흔한 common item, 늘 하고 맞는 그런 와인은 뭐가 있을까요?
네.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90% 이상이 레드 와인을 소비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방금 말씀하셨던 것들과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건 화이트 와인이.
아니, 신라면과 화이트 와인이 어울린다고요?
예.
저는 화이트 와인 매니아잖아요. 그래서 되게 궁금해요. 그래서 어떤 화이트 와인을 추천을 하시려는지.
신라면과 같이 먹을 수 있는 화이트 와인은 진짜 많죠. 일단은 독일의 드라이한 리슬링, 아니면 알자스 리슬링이나, 예.
리슬링 맛있어. 오스트리아.
그러면 리슬링은 대부분 한국 음식이랑 잘 맞는다고 보시는 거죠?
리슬링은 진짜 한국 음식들과 무난하게 즐길 수 있죠.
김치찌개.
예.
아, 진짜?
네, 김치찌개 리슬링 진짜 맛있어요.
김치찌개랑 좋죠.
김치찌개랑 리슬링은,
예.
끝내줘요.
야, 이거는 웬만큼 술 마시는 사람 아니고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조합이다.
리슬링이 그 특징이 산미가 높은 거거든요. 김치찌개 특히 맛있게 끓이는 데는 묵은지 쓰잖아요. 산미가 높단 말이에요. 그러면 리슬링 기본적으로 가져가 줘야죠.
네.
건배!
짠!
짠!
이 와인 짠 할 때도 뭔가 바람직한 방법이 있잖아요. 교양 있어 보이는. 어떻게 합니까?
가장 바람직한 거는 상대방 이제 눈을 보면서, 그쵸, 느끼하게 이렇게.
느끼하게.
겁나 느끼하긴 하네요. <laughs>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와인 짠 할 때 한국은 잔 위를 부딪히잖아요.
아, 그러면 잔이 깨지기 쉽죠.
깨지죠. 네, 그래서 항상 아래를 부딪힌다.
비틀어서 이렇게.
유럽 사람들은 눈을 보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그러는데 이 짠을 하는 전통이 왜 생겼냐? 짠을 하려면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짠! 이러면서 넘치도록 해야 돼요.
오.
왜냐하면 예전에 이태리나 로마나 이런 데서 이 술에다가 독을 넣어서 독살하던 게 많아서 넘치도록 짠 하면은 내 드링크가 넘쳐서 상대한테 들어가잖아요. 네가 혹시 나에게 독을 탔으면 너도 마셔라. 이 의미가 짠의 의미래요.
아, 그랬구나.
그리고 눈을 보는 것도 네가 탔어?
아, 신기하다. 전 처음 들었어요, 이거.
이게 위험성이 있는 게요. 이렇게 전문가께서 이렇게 딱 학자께서 말씀해 주시니까 그게 일단 신뢰가 생겨요.
지금 식당 얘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두 분도 이제 외국에 오래 사셨고, 그리고 많이 찾아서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니시잖아요. 특히 와인킹님은 음식도 술도. 처음 가는 동네에 가면 어떻게 맛집을 찾으시는지 난 그것도 궁금해요.
너무 좋다.
요령.
저는 구글을 최대한 활용해요.
어?
구글
진짜?
예.
평점을 믿으시는 거예요?
아, 평점이 아니라요. 식당을 방문한 사람들이 올린 사진을 봐요.
사진.
예, 사진을 보고, 예, 그 사진에 올라와 있는 음식들이 있잖아요.
사진을 봐요.
그 음식들을 이제 하나하나 들여다보죠.
아, 비주얼을 보고서는 본인이 판단을 하시는 스타일이신 거예요?
예.
사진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사진은 거짓말하지 않고 음식이 진짜 맛있지 않으면 다른 데 포커싱이 되어 있는 경우 많이 있어요. 뭐 정원이라든지
아,
인테리어.
glassware라든지 그런 거에 포커싱 되어 있는 경우 많고, 그런 데는 일단 거르고, 죄송한 말씀이지만 예를 들어서 햄버거도 좋아하지만 이런 맛집까지 와서 햄버거를 먹고 싶지 않은데 그 햄버거 사진이 많이 올라와 있다는 얘기는 햄버거에 포커싱이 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오.
그래서 그 지역에 가서 예를 들어 배추, 아까 제가 계속 들여다본 게 배추거든요.
맞아. 이 배추 사진 올라와 있으면 난 이 가게 무조건 온다.
그러니까 배추랑 요 멸치 소스 요게 딱 보이면은 아, 여기는 재료에 포커싱을 뒀구나 해서 그 느낌을 이제 받아가지고선 선정해서 가죠.
와, 저는 이런 사람은 처음 만나봐요. 왜냐하면 대부분은 다 구글링을 한다고 하면 평점을 보거나 아니면 리뷰를 보고 다른 사람들이 어떤 의견을 냈는지 거기에 좌지우지되는 사람이 많은데, 본인이 오히려 그 사진을 가지고 주관적으로 <laughs> 판단을 해서 맛집을 찾는 경우는 사실 전 처음 들어보거든요.
예.
그럼 신혜쌤은 새로운 동네 갔다, 미국에 갔다, 내가 모르는 동네 갔어. 맛집을 어떤 기준으로 찾습니까?
자, 일단 미국은 뺍시다. 미국은 맛있는 데가 많이 없어서. <laughs> 아니, 뭘.
아, 그렇죠.
<laughs> 자, 아니, 뭐 그 맛있는 데를 찾아갈 수 있는 동네는 물론 있어요.
미국은 <laughs> 네.
근데 정말 생판 모르는 데 가는데 미국에서 뭔가를 찾는다는 건 좀 말이 안 되니까 그냥 유럽이나 아니면 한국 시골로 할게요. 저는 무조건 시장에 갑니다.
아, 그렇죠.
시장에 가서 뭘 사 먹지 않아요. 거기에서 뭔가 로컬 푸드를 파는 그런 아줌마나 아저씨한테 혹시 오늘 점심 어디서 드셨어요?
아, 그렇죠.
물어봐요.
현지인.
네, 현지인. 그러면은 그 시장 근방에서 맛있는 집에서 드셨을 가능성이 제일 커요. 근데 사실 시장이라는 곳이 항상 어느 나라나 제일 치열하기 때문에 먹는 것도 물론 대부분 어느 수준 이상의 음식을 할 가능성이 크고, 로컬 음식을 먹고 싶으면은 어디 멀리 떨어진 곳보다는 시장에 모여 있을 가능성이 크니까 거기에서 그 음식을 하는 사람한테 뭘 드셨는지 물어보면 <laughs> 거기서 계속 점프가 가능해요.
아.
그래서 그 동네의 음식을 섭렵할 수 있거든요. 단시간 안에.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방법을 많이 씁니다.
거기서 점프하기 전에 저는 한 방에 그 제가 원하는 데를 찾아내기 위해서 쓰는 방법이 있어요.
사진을 보나요?
아니요. 거기서 시장에서 파는 그분들의 음식을 사서 그 자리에서 먹어요. 먹고선 가서 피드백을 줘요. 내가 당신의 음식을 이렇게 먹었는데 이 부분 요런 맛이 진짜 맛있었다. 이런 맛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힌트를 이제 주고, 근데 오늘 저녁 때 사랑하는 사람과 정말 그 좋은 저녁을 보내고 싶다.
아, 느끼해.
<laughs> 아, 이런 약간 강약을 줘야지 거기서 통하는 게 있어요.
내가 그 마켓 사장님이라면 나는 좀 지겨울 것 같아. <laughs>
어쨌든 그렇게 해서 찾아낸 다음에
그 다음에 혹시 맛있는 식당이 있냐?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좋은 음식을 잘 만들어낸 분이라면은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를 캐치를 하세요.
그쵸.
이 사람이 내가 만든 음식의 어떤 부분을 좋아했구나 라는 걸 이해를 하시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권해주시더라고요.
맞아요. 사실 이렇게까지 막 이렇게 customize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칭찬을 듣고 대화를 좀 하잖아요. 저도 그래서 칭찬을 많이 하거든요.
예.
<gasps> 완전 원더풀이라고. 나 너무 맛있다 이거.
예.
근데 점심은 어디 가서 먹는 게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면 자기가 친한 요리사라도 소개를 해줘요. 그게 사실 굉장히 좋은 베네핏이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시장에서 웬만하면은 맛집을 해결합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음식 얘기도 많이 했고 술 얘기도 많이 했지만
네.
예.
사실 저는 핵심 메시지는 잘 가져가야 된다. 결국 우리가 술을 마시는 이유는 사람과 사람이 때때로 정신줄을 놓으면서 좀 이상해지면서 마음도 열고 친해질 수 있는 계기로 함께 술 마시고 맛있는 음식 먹는 것만큼 좋은 게 없다. 그런 의미에 있어서는 이 음식과 술이 목적이 되기보다는 저는 일종의 수단이 된다라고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술은 엄청나게 중요한 카테고리의 발효 음식이에요. 제가 요리한 것하고 같이 만났을 때 내가 요리한 거의 효과가 100이면 이 발효 음식을 만나서 이걸 목구멍으로 넘기는 순간 1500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 조합을 찾는 게 사실 저의 직업이기도 하거든요. 오늘은 와인킹님이 그거에 의미 부여를 더 해주신 날이다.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한 뇌 우리 프렌즈
네.
예.
출연하신 소감이 어떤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쉬운 것도 많고 또 경험하고 싶은 것도 많아서 다음번에 또 출연하고 싶다는 그 욕망이 너무 강하고요.
어떤 게 아쉬운가요?
시간이 너무 짧아요.
아.
그러니까 두 분의 경험과 지식을 많이 흡수를 하고 싶은데 그 시간적인 제한 때문에 그런 게 너무 적었습니다.
다음번에 오시면 어떤 주제를 얘기하고 싶으세요?
뭐 어떤 주제도 상관없죠. 두 분이 계신다면.
아, 그냥 오시고 싶으신 거네요?
그렇죠. 그냥
<laughs>
같이 먹고 마시고 싶구나.
먹고 마시고 싶은 거죠. <laughs>
네, 아, 반갑습니다.
짠!